결혼식을 망치랬어. 네가 이제 결혼식을 할 수 있어서 결혼식 망친다 그러냐? 바로 결혼식을 하니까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일단은 이건 내 대관식이다. 알았나? 흥. 빨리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지. 흥. 그래, 내 정체를 알려주겠다. 펑. 그래, 내 정체는 크리살리스다. 하하하하. 너희들을 모조리 다 속였지. 나는 큐티마크를 잃어버렸어. 바로 루나, 아니, 그 큐티마크의 문제 때문에 새로운 왕관을 쓸 수도 있었는데, 뭐 나는 다른 왕관을 만들면 되니까, 다른 시민들도 완 만들면 되니까. 펑, 진작에 그럴 것이지. 우와, 나나나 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 나나나나 나나 나나나나 평대오나세 신혼인지 knock by 너네 나스네 전에 전에 너네.